어, 이거 우리 플스포 그 윈도우 십 remote 있잖아.
네.
예.
그게 같은 공간이 아닌 다른 공유기에서도 가능하다는 거야?
아이씨.
예, 노트북으로도 돼요. 딴 데서도.
어, 아, 그래? 원래 그 같은 공유기 안에서만 되는 게 아니고.
예, 아니, 그, 그냥 비타랑 똑같다고 보면,
그 외부망에서도 된다는 거네? 외부망에서도?
제가 알기로는요.
오, 그럼 대박인데? 그 DualShock를 그냥 유에스비에
화질이 안,
오, 아!
연, 연결하면 된다.
밖에 하나, 밖에 하나, 밖에 하나, 아이큐 하나, 아이큐 하나.
화질, 화질이 안 좋아.
밖에 아이큐 하나.
아, 자꾸 뛰어넘고 그래야. 그렇죠.
Op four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와.
아, 얘,
야,
Mission failed.
얘 뭐냐.
All friendlies have been
와.
아, 쩔게 쏜다, 진짜.
neutralized.
<laughs> 지리네.
아.
아, 뒤로 빠지다가 늦게 빠져가지고 죽었네.
그냥 가만히 있어서 다 잡네?
참패라, 참패, 진짜.
예상을 했지만,
해리포터의 저주다, 진짜. 해리포터의 저주.
그거 하다니.
이 정도면 진짜 저주네, 저주.
사진 보게?
해리포터?
응?
해리포터요.
아, 해리포터.
<laughs> 옮기나요, 팀 변경?
자, 엘 쓰리, 어, 엘쓰리. 다음 영사관이네. 폭탄전.
어, 다롱맘님하고 문섭님 안 옮기셨어요.
음.
눌러주세요, 엘쓰리. 다롱맘님 엘쓰리.
다음 엘쓰리.
영사관이 뭐였더라?
오케이.
아, 맞다, 여기구나. 아, 폭탄.
폭탄전이다. 아,
음.
지하 가자. 여기는 일 층이 위치가 안 좋은데. 바로 앞이라 가지고. 폭탄전이면.
아, 만약에 이거 지면은 다음 판은 안 하는 거죠?
음, 끝이야.
아, 아, 하필 폭탄전이네, 이 세트가.
인질전이 마지막 그걸 해야 되네.
한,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아,
어, 벌써 게임이 다 끝나가는 거야?
protected.
일 라운드 졌어요.
그러니까,
아, 네.
위층 제가 막을게요.
Be advised, Op four has found a bomb.
들켰다.
발견했네, 벌써.
아, 일 라운드 네 경기를 다 진 거야?
찍,
네, 사 대 영으로 졌어요.
그냥 내리 발렸습니다, 그냥.
어,
찍어주시겠어요? 위에 좀?
음. 여기.
잘하나 보다.
잘해요.
Ten seconds.
여기.
여기 하나 찍었고, 또 두 개인가요?
Five seconds.
하나 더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뭐, 여기 저, 하나, 하나 더는 이쪽 옆인데, 여긴데.
Bomb located by Op four.
어디지? 아이씨, 나, 나도 헷갈리네.
네, 옆에, B, B 쪽. 어, 제가 찾아갈게요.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음, 여기, 여기.
아, 방탄도 안 입었네. 방탄 먹고 갈게요. 어, 다 여기 뚫을 것 같은데. 아.
위에서 오나? 왜 창문이 깨져있지?
어?
서마이트.
그 주차장 입구, 그 뚫린 곳 한 번만 찍어주시겠어요? 입구가 어딘지? 거기.
이거 페이크인가? 안 보는데.
그 위에서 내려와요.
하나, 양념.
예.
나도 개피다. 아, 개피는 아니구나. 블리츠, 나이스.
됐어. 급해졌어요, 쟤네.
일 분 삼십 초. 어디 바깥에 있나?
Op four has located a bomb.
와, 또 놀래라, 씨. 와, 또 놀래라. 아프잖아.
Nice.
오, 예, 예, 오.
어딘데?
야,
와!
One friendly remaining.
야, 민, 민진이 무섭다, 진짜, 와리가리.
야, 이걸 왜 내가 칼빵 맞았나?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were eliminated.
아유, 잘해봐라, 좀.
같이 다운됐네.
와, 진짜 aim 빠르다. 근데. 나도 바로 쏘긴 했지만.
어. 일 라운드 한 판은 따야 될 거 아니야. 팔 대 영이면 쪽팔리잖아.
We need to locate a bomb.
또 지하겠지? 어, 지하, 지하.
지하겠죠? 예.
Your drone has found a bomb.
아, 터졌다.
얘 위에 막으러 안 오네요?
아, 일단 서마이트 필요하시죠? 그쪽, 서마이트 쪽 창문 조심하세요. 서마이트 쪽 창문.
Ten seconds to go. Insertion in five seconds.
일 층 한 명 돌아다녀요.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You've located a bomb.
일 층에 한 명 있다고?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예, 소리 들렸어요. 창문 조심이요.
오케이. 오케이. 음,
지훈님 이쪽이요.
나 다음 주에 여기 간다, 유치원에서.
아니, 그쪽 말고.
음, 좋겠네.
이쪽이요.
또.
창문 이쪽 조심.
어, 위에, 위에, 위에! 뚫렸어, 뚫렸어요.
여기 구석에 하나 있다. 여기 하나 있네.
응? 여기, 여기 뚫어놨네.
밴딧.
뚫렸어요, 뚫려있어요. 제가 다시 찍을게요.
밴딧.
뚫렸어요.
이거 대처 그걸, 이거 뚫어야 될 거 아니야.
보여요, 보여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저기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다롱님, 좀 봐주세요, 계속.
아, 여기서, 여기서 쪼고
아니요, 아니죠.
아, 요 위에, 요 위에, 요 위에.
있구나.
예, 지금 뚫려 있어요.
어. 아까 잡으면 되지, 뭐.
자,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문섭이가 죽었네?
아, 상관없겠다. 바로 부술게요. 다롱님 계속 위에.
없는데? 아, 잠깐만.
아, 파파님 계시니까 밑으로 내려오시죠.
문, 문섭이, 아, 문섭이, 아씨, 말을 안 하니까 지금. 살려줄게, 문섭아. 좀만 기다려.
Nice.
나이스, 하나 컷.
Nice.
한 명 더. 어, 지훈, 조심.
어, 이, 아이, 왜, 아이, 아, 뭐고, 또 꼈다, 씨.
아, 왜 안 뛰어져?
짱난다.
하나 더, 하나 더.
이 층에 하나 있네.
아이고. 어이구. 아파라, 이씨.
어디 있는 거야? 보이지가. 예.
어? 뭐, 어디 쏜 거야?
죽었어?
야, 쟤 진짜 쩌나.
다운. 설치, 설치. 바로.
와.
설치.
옆 계단 쪽에.
예, 제가 보고 있어요.
Defuser is online and active.
설치, 돌, 도망가시고.
음, 문섭아 그쪽에서 하나 났죠. 음, 설치는 좋았다. Nice. 아닐 텐데.
Op four last op.
와, 깜짝아.
아, 깨고 있었어?
예.
왔다.
소리가 안 들려요.
왔다, nice.
Nice!
Four eliminated.
Nice.
Friendly mission successful.
아, 다행이다. 깨고 있었어.
Good, good, good.
<laughs> Nice, nice.
일라 땄네?
지하 한 번 더 갈까요?
지하 우리가 졌지?
그, 그, 음.
예.
음. 잠깐, 나 이번에 밴딧으로 한번 해봐야겠다.
그럼 제가 mute 할게요.
어, 니가 뮤, mute 한번 가요.
예.
Secure the bombs.
밑, 밑 주세요.
네.
준혁아, 여기 하나만 딱 그, 걸어줘, mute.
어디 말씀하시는 거죠?
문, 문.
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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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깥에 문.
예, 알겠습니다.
내가 하나는 밴딧을 걸 테니까, 두 개, 그 하나 겹쳐서 거는 거 있잖아.
아, 예. 예, 예.
음. 뭐고, 이거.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Ten seconds.
여기 왜 안 걸었어, mute?
제가 걸려고요. 지금
Down to five
아.
왔어요, 지금 왔어요.
seconds. Bomb located by Op four.
하나 여기 더 걸어야 될, 아, 상관없구나.
아니야, 아니야. 그 두 개 하면 내가 하나 걸었으니까 된 거야, 이제.
오케이. 예, 예. mute 하나 놔둘게요. 혹시 모르니까.
음.
또 터지면 대기하고 있어야겠다.
요거 하나 치우지? 요거, 요거. 아, 아이, 터졌다.
아, 아, 부셨네. 예.
맞다. 걸어라.
어, 아, 아, 아,
있어요, 애들.
아이, 잘못 걸었다. 저쪽에다 걸어야 되는데, 씨.
이쪽 왔는데, 아, 잘못했다. 나도.
아, 나 위치 안 좋다.
아,
빠져야겠다. 아, 저걸, 내, 저걸 막으려고 밴, 밴딧을 했는데, 저걸 못 해버리네. 아, 이쪽에 하나 있다.
저도요. 아,
아이고, 아이고. 펜스 위에 쪼고 있네. 아.
와, 피했는데? 잠깐 대가리 먹었는데. 헤드 따버리네.
아이고야.
왔다.
아, 드론, 씨.
Nice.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와, 진짜 잘 쏜다.
Mission failed. All friendlies have been neutralized.
괜히 따이야가 아니야.
아, 진짜 잘 쏜다. 진짜. 아, 나도 이 점 오 배로 바꿔볼까, 이번에. 다 이 점 오 배 쓰네요.
지금 바, 지금 바꿀 수 있나?
지금은 못 바꾸고, 이제 다음 리그전 때 한번 바꿔봐야겠죠.
이제 뭐. <clears throat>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지하일 것 같은데.
또 지하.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네.
우후. 우후.
다롱님, 이번에 다롱님이 폭탄 일단 그거 가지고 계시겠어요? 글라즈죠? 예.
좋겠다.
펄스 올라가요.
네.
Insertion in ten seconds. Five seconds before insertion.
예, 그 폭탄 받으신 분 좀 놔주세요.
아이, 터졌다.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You've
선수님 놔주세요.
결국은 터졌구나.
located a bomb. Make your way to its location and defuse it.
펄스, 펄스 일 층 올라가고 돌아가, 돌아다닐 거예요, 펄스.
어, 오케이.
네. 카메라, 카메라.
내 앞에 카메라 있지.
이 층. 이 층.
이 층에서도 모르겠겠지.
빠르게. 이 층 조심하세요. 설치 갈게요. 네, 가시죠.
설치?
던지. 아니, 그, 던져주세요.
아, 아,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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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쪽.
상관없어.
아, 저쪽에, 저, 거, 아니, 뭐야.
잠시만요. 아, 이거.
밴드 쓰, 쓰잖아.
아, 안 되겠는데, 이거.
빨리빨리 해야 돼, 그거는.
잠시, 하나 남았죠? 하나 남았죠?
예.
잘 써야 돼.
잠시만요.
아,
건져?
던져주세요.
밴드가 안 오네.
던져주세요. 던져주세요.
아, 이 봐라, 이제. 일 층에 하나 있다.
Nice!
오. 일 층에 하나 있다.
와, 진짜 잘한다. 이 층 여긴 어떻게 됐나요? 네, 드론. 지훈님 드론. 바로 오른쪽에 없고요. 왼쪽에 한 명. 바로 왼쪽 한 명. 바로 왼쪽. 바로 왼쪽에 바로 누워, 앉아있어요, 그냥. 아, 앞에, 바로 앞에.
왼쪽에 어디,
어? 어, 살았다. 어, 도망, 도망.
왼쪽에 어디, <laughs> 없어, 왼쪽에.
드론 죽이자마자 도망갔다는.
아이고야.
응? 음.
이제 있죠. 아이씨. 진짜, 하, 한 박자 계속 듣게 봤네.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아유, 잘한다, 잘한다, 진짜. 아.
야, 전부 다 다섯 명이 다 따이하면 말 다 한 거 아니야? 플래티넘도 아니고, 씨, 따이한테. 얼마나 많이 했겠어. 나 밴딧 한 번 더.
저도 뮤트 한 번 더 다시 할게요.
음. 지하가 또, 씨. 야, 이거, 한 시간도 안 돼서 끝나갔다, 야.
아쉽네요.
Secure the area. Keep the bombs protected. Op four has located a bomb.
벌써 들어왔네.
Plan your defenses accordingly.
어,
Device activated.
그, 룩 드세요, 룩.
아유, 먹다 말어.
Ten seconds remaining. Five seconds left. Bomb located by Op four.
이번에 다 대기 잘해봐야지. 파파님 대기하실 거죠?
응. 갈 거야, 그쪽으로.
이제 제대로 해봐야지, 대기.
지훈, 그쪽, 그쪽만 잘 한번 봐주세요, 지훈님.
네. 우리 들리는데?
아니,
아마 이쪽으로 다 올 거예요. 왔다. 다시 한 번 더.
나는 마지막인데? 할 때 써야겠다. 두 개 썼지. 어, 세 개 다 썼다.
예. 이쪽 비었는데.
여기 왔다. 밑에
아,
Nice 하나 컷.
왔다.
큰일 났네.
밑에 온다, 온다, 온다.
Nice, nice.
Nice 하나 컷.
비볐다, 지금. 비비고 있다.
어, 섬광!
어? 섬광이 어디서 나왔지?
여기, 여기 구멍이요.
구멍으로 왔나?
아, 아, 앞에 나왔다.
야, 나 죽었다. 씨, 아, 이 설치하다 죽었다.
아, 뭐, 구... 오, nice.
Thank you.
일단 nice. 제가 어머.
아, 이것도 안 하던 걸로 하니까 또.
어, 오른쪽, 오른쪽 왔어요. 오른쪽 왔어요.
어, 미안.
오른쪽 왔어요.
미안, 미안.
위로?
문섭 미안.
어, 나 누구한테 죽은 거야?
상대팀 애들한테
뭐야?
어, 뭐야?
못하고, 씨, 우리 팀만 해. 어디서 죽어?
오른쪽 있죠?
와,
있어요, 있어요.
아, 이쪽으로
예,
방 안에, 방 안에,
왔구나.
왔어.
방 안에.
들어왔어요, 전부 다.
저거는 fake였네.
아, 아깝네. 예, 아, 이번 판.
저거는 fake였어.
야, 대단하다. 빠지고. 또 빠지고.
Op four, last stop standing.
반대쪽. 설치할 수도 있어요. 설치, 설치, 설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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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천천히.
폭탄 조심해라.
설치하려나? 설치 소리 안 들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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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안 맞아, 안 맞아.
아, 아깝다.
방탄이야. 방탄이야, 방탄. Nice!
Nice!
오!
Nice, good.
아, nice. 야, 좋았다, 좋았다.
오!
방금 건 좋았다. 어, 다행히 aim이 바로 headshot으로 갔어.
오! 오, 다롱이 날라다니는데, 오늘.
좋다, 좋다, 좋다.
아, 이거, 아니야. 아, 이거 잡으면 연장이네.
예.
파이팅 해보자, 파이팅.
<laughs>
파이팅 해보자.
저, 저번 경기 생각난다, 갑자기. 아.
어, 그때는 그래도 비슷하게라도 갔지.
그렇긴 하네요.
Need to use your drone to locate a bomb.
지하는 아니잖아. 아까 지하들 왜 clear 했으니까.
예.
안녕하세요.
어,
어, 오세요.
안녕하세요.
이 층이다, 이 층.
예.
형경아, 우리 지금 발리고 있어.
Be advised your drone has located a bomb.
어디라고 그랬죠?
어, 에스 쓰리.
아, 몇 번째요?
음. 지금 두 라운드째. 일 라운드 사 대 영으로 졌고, 지금 이 라운드 이 대 삼으로 지고 있어.
어, 큰일 났네.
Ten seconds.
여자친구는 갔어?
Insertion in five seconds.
아니요.
옆에 있어?
네.
The defuser is now secured.
어, 그냥 짝짝꿍 하면서 놀아, 그냥.
Located a bomb.
질 것, 질것 같아, 우리.
창에, 차, 창문, 창문.
Location and defuse it.
창문이요. 창문.
아이, 주간이니까 보이지를 않아.
만약에
여기 다 그걸로 막아놨네?
연장전 가면은 불러주세요.
외부적. 어디가 나왔다는 거지? 저쪽이요? 대단하다, 대단해.
이거 문섭이 잘하는 거. 어, 왜, 문섭아, 문섭아, 안 된다! 아. 야, 쟤 그 타이밍 나와서 죽이냐?
You have dropped.
야! 와. 답 없다. 옥상에 디퓨저 있다.
예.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이쪽 안 돼요, 또.
들어와요, 들어와. 형님, 들어와요.
예.
뭐야, 어디야? 뒤에, 뒤에, 뒤에.
One friendly operator.
에라이, 아.
야, 이것까지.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왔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아, 다양하다.
수치스럽다.
피곤하다. 아.
자, 파티로 전환해가지고, 게임 챗으로 해갖고 인사하고 들어가자.
예. 예, 알겠습니다.
사 대 영, 사 대 이.
아, 아깝다.